선생님 생일 축하드려요.
어머나.
보여드리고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별건 아니지만 이제 마스크를 벗으니까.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아니에요.
왜 이렇게 웃기지? 근데 별거 아니야.
뭐, 저기요.
그냥 아까 구경 갔다가 루피 좋아하시니까.
아, 뭐야. 은색 비닐로 쌓여있어. 못 보게.
아니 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뿌듯해하는 거예요. 나랑. 뿌듯.
쇼타로 하나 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으로
근데 진짜 예쁘게 나왔다.
야. 아, 그다.
진짜 잘생겼다. 엄마가 원빈을
야야야야.
이렇게 찍어야지.
근데 사진 진짜 예쁜 거 많이 찍었다.
오, 야, 진짜 예쁘다, 이거. 오, 야, 나 이거 봐야겠어.
아니.
방금 이쁜 거 나왔는데.
응.
이거 다 맞췄다. 이게 하이라이트임.
글씨 잘 쓴다. 이렇게 계속 웃느라 잇몸이 말라가지고 잇몸 적시라고. 신기하다.
아빤 집에 가자고 했지만 우리 집은 이제 없다. 아빤 집을 팔아서 치료비와 합의금을 물어줘야 했다. 쌍방폭행이 성립돼.
중간 맛이에요. 네, 제가 원래 오사카에서 이렇게 사시미로 하던 거예요. 사시미.
굽는 것도 좀 특이하게 굽네요.
그러네.
앤톤 어떤데? 뉴욕 앤톤 어떤데?
면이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Hi. 안녕하세요. 동그뱅이. 양도 나쁘지 않아. 있어. 오, 다양.
다양게 맛있지 않냐, 원래?
응. 이거 저번에도 사 먹었던 거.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